기토라는 건 이런 시작과 끝이죠. 이건 하나의 이제 갈무리하는 과정이 들어간다는 의미예요. 반면에 을묘라는 건 완벽한 요거는 이제 발산의 기운이죠. 이렇게 되면 이 두 기운은 완전히 반대인 거예요. 그 지향점이 완전히 다른 것이죠. 그러니 기토일간은 내 마음대로 일이 풀려간다고 느끼지를 못하겠죠. 뭔가 계속 이제 어긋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목이라는 건 나를 둘러싼 환경이기도 하죠. 이렇게 되면 나를 둘러싼 환경과 내 마음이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 관계에서의 어긋남도 계속 생겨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을묘라는 건 목의 정점이다 못해 그것조차도 뚫고 나가려는 것과 같아요. 그만큼 목의 힘이 강한 거예요. 그렇게 되면 기토일간 입장에서는 그걸 도무지 따라잡을 수 없다고 여기게 되죠. 이런 운의 기토는 뭐 고립되기도 쉽고 뭐 소외감을 느낀다거나 아니면 스스로가 스스로를 가둬버리게 돼요. 이 강한 목 기운에 이제 포기해버리는 게 되거든요. 그래서 기토일간 을묘월에 마음을 다잡을 필요가 있겠죠. 그 무엇보다 내가 중심을 잘 잡아야 하는 거예요. 경금이라는 건 이건 씨앗을 보호하는 딱딱한 이건 껍질이죠. 그래서 목한테는 이 경금이 이제 과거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경금이란 껍질을 깨고 어찌됐든 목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그렇죠. 경금일간은 삼월 을묘월이면 나의 입지나 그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줄어든다고 느끼죠. 우리가 보면 그런 말을 자주 쓰죠. 뭐 머리로는 알겠는데 마음이 따라주질 않는다. 그게 꼭 이 을묘월의 경금일간과 닮아 있어요. 왜냐하면 경금이란 금에서 목으로 나아가야 하는 게 자연의 이치거든요. 이치긴 한데 이 을묘라는 건 목이 지나치게 왕성한 것이기 때문에 경금일간은 상대적인 이게 박탈감을 크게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머리로는 알아도 마음이 받쳐주지 못하는 거죠. 이런 형태의 이제 혼란스러움이 있을 수 있는 게 이 을묘월의 경금일간이에요. 그래서 인정할 건 인정하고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하겠죠. 그렇게 해야만 다른 것보다 내 자신이 편해지는 거예요. 신금은 요 씨앗이죠.
씨앗은 어떤 자연순환의 시발점이자 가장 중요한 존재예요. 이런 신금이 삼월 을묘를 보면 요원이 위축이 되죠. 신금이 위축된다는 건 모든 것들이 뭐 좁아진다는 의미를 가져요. 뭐 예를 들어 나의 활동 범위가 좁아지는 것이고, 나의 영향력이 좁아지는 것이고, 인간관계 역시도 좁아지죠. 이걸 신금일간은 뭐 밀려난다고 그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좁아지고 밀려난다는 게 신금일간한테 꼭 안 좋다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좁아진다는 건 그만큼 집중할 수 있다는 의미 역시 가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진 뭐 촉이나 감각이 더욱 예민해질 수가 있죠. 이런 시기에 뭐 예술하는 사람들은 그 예술혼을 더욱 이제 불태우기도 하고, 그리고 우스갯소리로 뭐 바람 피우는 상대방을 잘 잡아내는 달이 되기도 해요. 그런 양면성을 다 가지고 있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이런 신금의 예민함을 쏟아내면 괜찮은데, 만약 그런 게 아니라면 이건 스스로가 스스로를 더 피곤하게 만들어 버릴 수도 있겠죠. 상대방이 보기에 날이 서 있다고 느낄 수도 있는 것이고요. 임수라는 건 씨앗을 키우는 물이죠. 임수일간이 삼월 을묘월이 오면 이건 이제 보이는 것과 이제 보이지 않는 것에 균형이 무너질 수가 있어요. 특히나 임수일간이 팔자가 뭐 금왕하거나 수왕하면 이런 현상이 더욱 극대화가 되죠. 왜냐하면 을묘라는 건 완벽하게 이거는 보여지는 거예요. 완전히 땅 위로 이건 드러나는 거죠. 반면에 임수라는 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떤 요거는 이제 균형을 잡고자 하는 거예요. 근데 을묘월이 되면 이 균형이 을묘로 기울어져 버리죠. 이렇게 되면 나란 임수일간은 잘 적응하기가 어렵죠. 이 물상 그대로 적응하기 어려운 상황이나 환경에 자주 놓이게 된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근데 이 역시도 좋고 나쁨이 없어요. 왜냐하면 뭐 새로운 회사에 취직을 하게 되면 처음엔 다 적응하기가 어렵잖아요. 뭐 그것도 그렇고 뭐 소개팅을 하거나 새로운 사람을 만났을 때도 적응하기가 쉽지 않은 건 매 한 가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운이라는 걸 좋고 나쁨으로 판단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는 나쁜 게 또 어떤 상황에서는 좋을 수가 있고, 반대로 어떤 상황에서는 좋은 게 또 어떤 상황에서는 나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이제 계수는 대표적으로 뭐 이제 갑목의 자생력을 키우는 역할을 하는 존재죠. 계수가 이제 삼월 을묘월이 오면 어떤 요거는 이제 평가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건 이제껏 내가 행해왔던 것에 대한 평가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상대방이 나에 대한 새로운, 요거는 이제 잣대를 세우는 것도 되죠. 근데 평가를 받는다고 해서 이게 꼭 합격운이 되는 건 아니에요. 합격운하고는 달라요. 이거는 결과보다는 오히려 이제 과정에 가까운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하는 공부 방식을 바꿔봤더니 상대방이 어, 그래 진짜 그렇게 했었어야지 하고 칭찬하는 거죠. 반대로 뭐 지금까지 잘했는데 왜 그러는 거야 라고 할 수도 있겠죠. 계수일간한테 을묘월은 그런 운인 거예요. 그리고 그 평가에 따라 나에 대한 잣대도 분명하게 이제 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계수일간 같은 경우는 을묘월에 긍정적인 평가나 잣대를 받으려면 기본적으로 팔자가 금왕수왕해야 돼요. 그러면 내가 어떤 변화를 줬을 때 그것에 대한 뭐 긍정적인 이제 피드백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근데 팔자가 뭐 모강하거나 화하면 이건 아무래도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기가 어렵죠. 이렇게 되면 그런 평가나 잣대가 나는 마치 딴지를 건다고 느껴버리는 거죠.